지구와 함께 사는 플라스틱을 고민하는 SK케미칼에는 다양한 직무의 사람들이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다들 무슨 일을 하길래 이렇게 바쁘고 이렇게 많은 팀이 있을까? 모르는 것 투성이인 저에게도 미션이 주어졌습니다. 하, 구독자가 4명이네요. <laughs> 엄마 아빠 고마워. 하, 막막하네. 누구 도와줄 사람 없나? 일단 우리 팀원들부터 찾아볼게요. 근데 자율좌석제라 어디 앉았는지 모르겠네요. 저희 회사는 자율좌석제를 시행하고 있어서 매일 원하는 타입의 자리에서 자유롭게 근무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창문이 있는 자리도 좋고 벌집 모양 자리도 인기가 많아요. 일하다 지치면 안마의자에서 쉴 수도 있답니다. 가끔 머리 터질 때면 여기 와서 숨어요. 제 자리는 팀장님이 어디 앉았는지 보고 결정됩니다. 오늘은 광합성 좀 하면서 일해보려고요. 이제 팀원들을 찾아 나서 봅니다. 먼저 팀장님부터. 우리 팀장님은 오늘도 통화 중이시네요. 항상 따뜻하신 황 매니저님이에요. 근데 아침 대바람부터 어딜 가시지? 아, 오늘도 외근 가시나 봅니다. 우리 팀 정신적 지주인 신 매니저님은 요즘 유튜브 열혈 공부 중이세요. 아, 우리 팀에 제 또래도 있다. 그런데 오늘 재택근무시네요. 아, 외롭다.
일단 밥을 먹고 기운을 내보기로 합니다. 여기는 지하 1층에 있는 구내식당이에요. 메뉴는 두 코스가 있어서 선택해서 먹을 수 있어요. 내일부턴 샐러드 먹고 다이어트 해야지. 오늘 식후 음료는 미숫가루네요. 콜라 좋아하시나요? 저는 환타. 일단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.
매니저님,
아이, 깜짝이야. 임소연 매니저예요.
케미칼 유튜브 만드신다면서요. 나 완전 기대 중이잖아요.
다들 요즘 나만 보면 유튜브 얘기야.
마음을 다잡고 다시 열일 해봅니다. 플랫폼 사업팀 유지웅 매니저에게 메신저가 왔네요. 드디어 첫 촬영을 가는 건가 봅니다. 그래, 뭐라도 찍어보자. 제가 이음 팝업스토어 홍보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?